투아웃, 주자는 일 루. 때립니다. 초구부터 배트 나갔습니다. 파울.
지금 스윙을 보면 변화구를 노린 것 같지는 않습니다.
우측으로 쏘아올린 타구. 아웃! 우익수. 팔 회 초 두산 베어스의 공격입니다. 아직까지 점수 올리지 못하고 있는 두산 베어스입니다. 두산의 공격은 선두타자 강승호 선수입니다. 첫 타석에서 삼진, 두 번째 타석에서 뜬공으로 물러났었습니다. 우측에 안타합니다. 빗맞은 타구였는데 정말 오묘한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 칠 번 타자 김재호 선수입니다. 오늘 이 타수 일 안타. 초구는 바깥쪽으로 빠집니다. 원볼. 몸쪽 깊었습니다. 빠지면서 투볼.
지금 공은 커브였는데 전혀 제구가 되지 않았습니다.
왼쪽 떴는데요. 좌익수 내려왔습니다. 좌익수가 내려와서 잡았습니다. 타석의 팔 번 타자 정수빈 선수입니다. 첫 타석에서 뜬공, 두 번째 타석에서 삼진으로 물러났었습니다. 약간 짧은 타구인가요? 삼루수가 뒤로 물러납니다. 아웃! 삼루수가 잘 잡았습니다. 구 번 타자 장승현 선수입니다. 오늘 첫 번째, 두 번째 타석 모두 삼진으로 물러났습니다. 몸쪽! 아, 이 몸쪽 공들이 아주 조금씩 빠지는 것 같습니다. 볼카운트 원앤원입니다. 사구째 원앤투에서 스윙, 삼진아웃! 탈삼진 오늘 열다섯 개째입니다.
볼이 빠른데 저렇게 제구까지 된다고 한다면 타자들이 고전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.
팔 회 말 기아 타이거즈의 공격입니다. 선두 타자는 오 번 타자 터커 선수입니다. 오늘 이 타수 무안타, 파울 지역으로 들어갑니다. 뒷구를 봤습니다. 파울. 삼 구 맞겠습니다. 파울. 두 개 모두 파울입니다.
오늘 타격 타이밍을 보니까 썩 좋은 컨디션은 아닙니다.
일 루수 옆으로 빠져나가는 안타.
패스트볼이 한가운데로 높게 들어갔어요. 타자들이 때려내기 가장 좋아하는 코스입니다.
이 루까지 들어갑니다.
교체하네요.
두산의 세 번째 투수 이승진 선수입니다. 득점권 상황에서 육 번 타자 안치홍 선수입니다. 오늘 삼 타수 일 안타. 삼 루수 옆으로 빠져나가는 안타.
지금은 볼 배합의 변화가 조금은 필요해 보입니다.
이 루 주자 여유있게 홈까지. 타석의 칠 번 타자 김한수 선수입니다. 오늘 삼 타수 무안타. 삼 루수 쪽으로 가는데요. 삼 루수가 잡아서 이 루 거쳐서 일 루까지 더블 플레이. 팔 번 타자 장성호 선수입니다. 오늘은 안타가 없습니다. 초구 스윙.
초구부터 빠른 공으로 전달이 됩니다.
오른쪽으로 쏘아 올렸습니다. 우익수 김인태가 쫓아갑니다. 안타가 됩니다. 타석의 구 번 타자 박진만 선수입니다. 초구 초구 빗맞았습니다. 파울. 투아웃 주자는 일 루입니다. 투아웃 주자는 일 루입니다. 노볼 투 스트라이크 유리하게 카운트 가져갑니다. 삼 구째 오른쪽 밀었습니다. 일 루의 송구 투수 베이스 커버. 스코어는 육 대 영 기아가 앞서고 있습니다. 구 회 초 두산 베어스의 공격입니다. 아직까지 점수 올리지 못하고 있는 두산 베어스입니다. 때렸습니다. 파울. 맞았다는 판정입니다. 볼카운트 원 앤 원. 삼 구는 헛스윙. 원 앤 투. 사 구 맞겠습니다. 변화구 잘 참아냈습니다. 투볼 투 스트라이크.
굉장히 골라내기 어려운 코스로 공이 들어왔거든요. 지금 같은 코스의 공을 여유있게 참아내는 걸 보니까 나름대로 준비를 잘했던 것 같습니다.
이 번 타자 김인태 선수입니다. 오늘 삼 타수 무안타. 초구의 스윙 크게 돌려봤습니다. 이 구 맞겠습니다. 잘 참아내면서 원볼 원 스트라이크.
지금 공은 커브였는데 약간 빠졌습니다.
삼 구 헛스윙 원 앤 투. 사 구 맞겠습니다. 뒷그물 맞습니다. 원 앤 투입니다. 자, 바깥쪽에 변화구 들어갑니다. 투 앤 투입니다. 육 구 스윙 삼진 아웃. 탈삼진 오늘 열일곱 개째입니다. 삼 번 타자 헤르난데스 선수입니다. 오늘은 안타가 없습니다. 삼 루 쪽 파울. 투아웃 주자는 없습니다. 바깥쪽 낮은 공에 방망이 나오지 않습니다. 원 앤 원. 삼 구 바깥쪽 빠집니다. 투볼 원 스트라이크입니다. 사 구 파울이 되면서 투 앤 투입니다. 주자 없는 상황. 바깥쪽에 높게 들어옵니다. 풀카운트.
지금은 투수가 유인구로 참 좋은 공을 던졌는데 타자가 정말 잘 참았어요.
육 구는 파울. 마운드에는 김홍집 선수입니다. 풀카운트. 변화구 들어옵니다. 삼진 아웃. 탈삼진 오늘 열여덟 개째입니다. 오늘 경기 기아 타이거즈가 승리했다는 소식과 함께 중계방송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